하겠습니다. 게임 스타트.
<laughs> 혹시 한 칸짜리 하면은 망할 것
첫 번째 게임.
됐다.
같아.
여기 각자 팀 설정. 나 빨강.
나 여기.
나 노랑.
그래. 대충 다 비슷하네.
잠들이가 노랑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잠때리가 노란 거.
야, 비켜!
아!
<laughs>
아, 이랬다 저랬다.
야, 비키래. 여기 버튼 누릅니다. 갑니다.
네.
여러분, 우리 저는 다 님들 다 좋아해요.
네.
네, 우리 만나도 일단 오, 했다. 오, 오,
우와! 파, 솔, 라, 도,
오, 시,
아?
미, 파, 사.
<laughs> 오, 요 생성된다,
뭐야?
우와!
생성된다.
야, 이거 뭐야?
우와!
오, 대박이다.
이거 다 이렇게 생성되면 다 좋은 땅 아니야?
아니지, 랜덤이지, 랜덤이지.
다 좋은 것밖에 없는데?
그냥 다 좋은.
아니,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게 있을 수. 나무 바로 옆에 있다거나 시작할 때.
아, 그런데 내가 나무가 안 보이네.
에, そうか.
와, 랜덤 블록이 설치되고 있죠. 인챈트 테이블도 있네.
에,
와, 다 채워진다. 쩐다.
에,
에이? 갑자기 왜
노래가 난다요.
다 된 건가?
내가 왜 딴다 이거.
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다요?
에, 에, そうか.
오, 시작하나? 오, 다 채워졌다.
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, 제발, 제발 내 자리 좋았으면 좋겠어.
야, 이거
3,
뭐야?
뭐야?
2. 아, 위에 막혀있네. 못 나가게. 오, 됐다.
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?
오, 오,
아!
야, 좋은데?
나이스.
나 바로 아래 창고?
나 좋은데, 나 좋은데? 이거 아마, 나도. 바로 아래. 와, 아이템. 잠깐만!
예?
이거 뭐 하는 거야, 근데?
나 바로 아래 창고라 가지고 그냥.
지금,
야, 이거 뭐야? 사기인데? 나 완전
그게 아니라 지금 내 옆에 뭔가 누구 캐는 소리 들리거든요?
뭐 여기 시작하자마자 싸우는 거예요?
아, 이거.
아, 이거 싸우는 거야?
모르죠? 어? 싸우는 거지?
아니, 웃긴 게 돌이 없어.
아, 머더리엘러 화일러.
어? 자. 아, 그러게. 아, 나 여기 석탄 있는데. 아.
아니, 돌이 필요한데?
이렇게구나.
나는 석탄부터 캐겠다.
아,
오, 화로 있다. 네?
야, 비켜 이것들아!
와, 어.
아니, 돌이 나와야 되는데 돌이 안 나오고 자꾸.
<laughs> 나도 돌이 없어, 지금.
아니, 주변에 깰 수 있는 게 없어.
<laughs>
조심해요! 와, 뭐야!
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큰일 났다, 이거.
와.
이거.
있는 게 없어.
근데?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럼 죽어야지, 뭐, 어떡해요.